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벳새다라는 마을로 가셨을 때 예수님이 오셨다는 소문을 들은 많은 사람이 그 계신 곳으로 모였어요. 예수님께서 모인 많은 사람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시고 아픈 사람들은 치료해 주셨어요. 날이 저물어 제자들이 예수님께
예수님, 여기는 먹을 것이 전혀 없으니 이 사람들을 주변 마을로 보내셔서 먹을 것을 먹게 하시죠.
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너희들이 주어라.
하셨어요.
저희에겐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밖에 없습니다. 이 많은 사람을 먹이려면 먹을 것을 사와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오십 명씩 사람들을 앉게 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이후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축복 기도하신 후에 떼어 제자들에게 나눠주시면서 사람들에게 갖다 주라고 하셨어요. 제자들은 예수님이 주신 것을 받아 나눠주었어요. 배불리 먹었음에도 남은 음식이 열두 광주리에 가득 차는 기적을 경험했어요. 이 사건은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에 모두 기록된 기적이에요. 특별히 마가복음엔 예수님께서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셔서 그들에게 말씀을 가르치고 병을 고치시고 먹을 것까지 주셨다고 기록해요. 베드로 사도는 이러한 예수님의 마음을 본받아 성도들에게 마음을 같이하여 동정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불쌍히 여기라고 했어요. 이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적용되는 말씀이에요. 교회, 학교, 가정에서나 아닌 다른 사람들 만날 때 상대방의 입장을 생각하고 가엽게 여기는 너그러운 마음이 우리에게 필요하다고 말씀하신답니다.